봐. 가장 무서운 시간이다. 자, 갑니다. 홍콩으로 가자. 여러분, 자, 돌려주세요.
세게 돌려.
와, 아, 네네.
준비되시면 못 뽑으실 수도 있는데 못 뽑아도 선물은 있어요.
못 뽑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뭐야, 뭐야? 드디어 선풍기야?
감사합니다.
잘했어. 시원해요? 네. 자, 토트넘프리시즌 토트넘 vs 아스날 결결이네. 홍콩으로 갑니다. 가자. 이제 곧 홍콩에 도착합니다. Welcome to Hong Kong. 별이 빛나는 밤에 Welcome to Hong Kong. 네, 여기는 홍콩 공항입니다. 3시 반에 토트넘 선수들이 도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만나기 대작전. 홍콩 달러 3시 37분. 그때까지 안 나가 우리는. 공항에서 토트넘 만나기는 실패했고 드디어 밖으로 나갑니다. 안 덥다. 아니네. 덥네. 덥습니다. 후덥지근하네요. 파랑색, 초록색, 빨강색 모든 종류의 택시가 공항에선 다 씁니다. Oh my god.
아, 어차피 지금 찍어도
Excuse me. How long does it take to go there? How long?
How long?
Yeah.
How long?
아, 메타. 오케이, 오케이. 귀엽다. 거북이 같아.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진짜 아파트에 따닥따닥 붙어있는 거 봐. 진짜 아직 안 왔네. 토트넘 화이팅! 봐봐. 자, 드디어 만나요. 아치! 베리발! 반더벤! 그쵸? 하이! 양민혁 선수 화이팅! 흥민 형님! 흥민 형님 화이팅! 페드로 포로! 로메로!
리살리송!
아, 진짜 있어.
에디슨!
에디슨! 카메라맨.
좀 불편해. 이따 갔다 와서 샤워해.
따라라라라. 따라라따. 스치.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우와. 와, 이런 데서 한번 또 잡아야죠. Ocean view. 이게 누구야? 여기가 어딘데 여기서 보냐? 모닝 글로리. 호이. 두둥. 두둥.
8시에 그 약간 라이트 쇼 하는 게 매일 있거든? 근데 약간 8시 너무 지나서 못 갔는데 애가 보러 오니까.
와.
걔랑 조심해. 응? 응. 아무도 못 구해.
너는 나이스 리버. 짜잔.
Tomato, spicy and chicken soup.
Chicken soup. Thank you. 드디어 만납니다, 형님.
저희 기억하세요? AI.
네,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봬요.
선생님 보러 왔습니다.
잘 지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아.
저희 아들이에요.
네. 아. 우리 잊지 말아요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멀리까지 오셨어요?
아, 저희 응원하겠습니다, 형님. 써니. 네, 흥민 형님 화이팅!
사랑해요. 한국에서 또 볼 거예요. <laughs> 한국에서 또 봬요.
써니
와! 아들 닮았어요?
첫째는 축구하고 있습니다.
축구하고 있어서 못 왔나 봐요.
아, 사랑해요.
네, 전지훈련 가가지고.
아.
둘째가 받은 두둥. 이거 맛집인가 보다. 사람이 많아. 겹쳤어. 오, 자동문이야. 여기가 카이탁 아레나입니다. 스타디움 맞은편 몰 같은. 라무무? 라부부? Do you have a 라부부? No have. 없대. 찾아볼게. 있을 것 같아 왠지.
이자마루 카이탁스타디움. 천장이 닫힌다고 합니다. 에어컨이 나오고요. 아마 홍콩 환경 때문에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원래 우리가 묵으려고 했던 숙소 땡! 네, 카이탁 스타디움에 왔습니다. 오늘은 오픈트레이닝 날입니다. 오늘 소니를 만나고 사인을 받고 아주 기분 좋게 들어갑니다. 빠방 갤러리. 예. 날라가네. 선. 선. 네. 여전히 어김없이.
Come on, King. Would you fly all the way out here? No. Oh, swear down. Well, you're a legend, blood. Teach me some Cantonese, blood. It's Uzi Zeus. We were
<laughs> 웃기게 생겼어. 오, 좋아 좋아. 반짝반짝거려. Play to win. 그냥 해주는 거 아닐 것 같은데? 날씨가 좋아 사람이 더 많아졌나봐. 내가 지나간다. 부딪히겠어. 이집트 같아. 과일입니다요. 튀김. 튀김. Hello. Egg tart. 과일 주스. 탕후루. 아빠 좋아하는 소세지도 있어. 엄마 좋아하는 오징어도 있고. 대만인데 완전? 소세지.
이게 포장해서 갔더니 맛이 없더라고. 여기서 딱 먹어야 돼. 그니까. Oyster 팬케이크다. 이건 하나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이거.
굴, 석화 진짜 커. 이거 봐, 자기야. 진짜 커. 그게 있지 않을까? 은결이가 말한 거?
메탈.
어디? 이거다.
얘네.
야, 이빨 봐, 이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아홉 개 맞아. 그리고 안에
내 가격이 저거 해야 되겠다.
머리 두 개 더. 그 다음에
가격. 쪽팔려, 쪽팔려.
야, 막 만지면 부러진다.
하나, 하나.
아, 뭐 사지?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그니까.
빨리 골라야 되는데.
또 싸우지? 또 싸우지?
你说这个这个100块，哎，100，这个折完了120，这个100折了180，
This one, yeah. The different? 282, 284.
얼마야?
这个80。
어떤 거 할 거야? 골랐어?
80이면 14,000원?
진짜 비싸네. 60.
해봐. 방 두 개 사면 추리 쳐보고.
아, 하나만 사, 하나.
뭐 사고 싶은데? 두 개 사, 두 개 사.
아, 진짜를 왜 사?
아, 이거 하나 갖고 달고 달기 아니야.
아, 여기만 살 거야. 딴 데 가면 되지. 얼마라고? 75?
예?
No, no. No, no, no.
아이,
아, 좀.
都唔使買啊，하나만 사 들어가.
아,
빨리 골라. 가, 가. 그러니까 빨리 사라고. 엄마가 두 개 안 사주기 전에.
어. 아, 한 개만 살게, 나는.
한 개만 살 거야? 한 개만 사도 돼?
어.
두 개다
뭐라는 거야?
어?
네,
몰라. 이걸 합치면 이렇게 된대. 합체하는 거야, 제가? 얘가 제일 이뻐? 얘만 사면 돼? 이거 하나만?
어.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어.
80을 조금 더 깎아야지. 13,000원인데.
이거 하지 안 되지.
이게 제일 싼 거야.
코카콜라 한 거야.
가, 가.
끝?
응, 끝. 가.
어, 고마워.
어차피 그것도 없어가지고. 오케이. 그만 가자. 먹자, 이제.
근데 왜 라부부 강아지가 됐어?
그러니까. 마마! <laughs> 귀여워, 아줌마. 마마! Crab 얼마야? Crab?
Spice this one,
28.
28이 아니지.
그럼 얼마야?
이건 보틀이 맥주가 맥주고.
아, 얼마야?
한 300 되겠지. 300. 아닌데?
이거 아니야.
350원.
350?
350.
350?
720.
62,000원이야. 먹지 마.
352, 356만 원이야?
어, 62,000원인데? 그거 먹자, 그거 먹어보자.
오케이, this one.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아, 사고 치지 말고.
제가 아는 모닝글로리는.
알죠? 왜?
짜잔, 새우. 가방 예전에 나 있어. 스시 이거 간신히 다 피했어. 홍콩의 밤. 찍어. 손부터. 저기 소니가 있고, 보라.
없잖아.
여기 내가 있네.
에라이.
<laughs>
에라이. 던져!